아, 오늘 어르신들을 위한 효잔치 이 자리에 많은 어르신들께서 함께 하셔서 정말 보기 너무 흐뭇합니다. 비가 오는 날씨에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어르신들 와주신 데 대해서 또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르신들을 위해서 오늘 많은 분들이 수고하고 계십니다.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하는 데까지 수고하신 분들 전체 모든 분들한테 박수 한번 먼저 크게 쳐주실까요? 네, 감사합니다. 예, 오늘은 우리 어르신들의 날입니다. 그리고 대산 지역을 또 발전을 이끌어가는데 더욱더 노력하고 계시는 신상인 발전협의회장님이시면서 노인회 분양, 분회장님이시죠. 우리 신상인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어르신들 정말 감사드리고 늘 건강하신 하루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어르신들을 위한 잔치에 근심 걱정 다 버리시고 어, 오직 흥겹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과 같은 날이 늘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도 어르신들을 더욱더 잘 모실 수 있도록 우리 전영의 공직자들과 함께 더욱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어르신들 존경합니다. 그리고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